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도권 지역에 투자하기 좋은 땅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안성시입니다. 경기도에 유일하게 철도가 없었던 지역이 안성이었는데요. 예전에는 교통편이 활발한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안성 주민들의 불편이 지속되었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이천에서 부발역까지 연결하는 평택 부발선과 동탄에서 청주국제공항까지 가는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가 생깁니다. 안성에 교통호재가 생기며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저희 회사 물건지도 안성에 위치해 있는데요. 평당 오십만 원대 회사 보유 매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 주변 시세는 백만 원이 넘어가는 게 대다수이지만 지금 저희 쪽에서는 값싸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변에는 고삼호수와 저수지 등이 있는데요. 여기도 개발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안성은 스마트밸리로 편성되면서 반도체 중심지 발전 계획이 잡혀있다고 하는데요. 이로 인해 인구 유입이 되면서 안성시는 모든 저수지 개발 계획을 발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보다 더더욱 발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성에는 호재가 많지만 그중 제일 호재는 바우덕이 휴게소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어떻게 휴게소가 호재가 되는지 의문이 들 텐데요. 바우덕이 휴게소는 정보통신기술로 활용된 우리나라 최초 스마트 고속도로입니다. 또한 자체 아이씨 기능을 가지고 있어 진출입이 가능한 스마트 휴게소라고 하는데요. 차세대 미래형 휴게소입니다. 또한 안성에 산업단지가 들어섭니다. 이로 인해 일자리 창출이 되면 당연히 인구수가 증가하고 주택 수요가 늘어서 인프라가 활성됩니다. 안성이 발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재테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여기에 주목해주세요. 요즘에 물가, 지가 등 전부 다 상승을 하여 경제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투자는 부동산 시장이 어려울 때 하셔야 나중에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리스크 없는 투자는 없다고 봅니다. 진짜 부자가 되고 싶다면 조금의 위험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투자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믿고 맡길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다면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문의 바랍니다. 지금까지 호재 넘치는 경기도 안성 땅을 소개드렸는데요. 그 외에도 평택용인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